아, 졸라 아파 진짜.
아직 안 찔렀는데. 안 찔...
아 그래?
아.
알았어. <laughs> 이게 두피문신 한창 그거 하기 전에 받았었거든? 한번 해줘보겠다고 드릴로 뚫는 느낌 났었거든 그때. <laughs> 타투 이게.
같이 촬영을 했던 컨트롤 V 지엽쌤이랑 정수리도 조금 요즘 비어 보인다고 해가지고 시술을 해드리기로 했어요. 두피문신 시술을 하면서 과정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쌤 전문가 같아요. 아, 전문가 맞죠? <laughs> 근데 이 before and after를 찍어야지 솔직히 좀 더 잘해주지 않냐?
네.
안 해도 될 서비스를 해주지.
그쵸.
난 내 입장에선 그러거든?
그런 건 있어요, 확실히. 안 해도 될 서비스를 더 해주게 되는 거죠.
어, 안 해도 그냥 덜 한다는 게 아니라 더 해주는 거지 그냥 서비스로.
이거 먼저 찍어요? 그냥 시술하는 거 아니에요?
그냥 아 그냥 영상 설명해줘.
아, 여기서 설명해요?
<laughs> 아, 원래 상담 이러고 하는 거 아닌가요?
<laughs> 지금 촬영.
<laughs> 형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고 와서 <laughs> 누워서 상담해줘.
<laughs> 아, 알았어요.
지인 찬스.
촬영 한번 해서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릴게요. 이거 보면은 요 정도 범위, 여기가 제일 신경 쓰이잖아요.
응.
근데 가마 그 주변으로도 살짝 이렇게 갈라진단 말이에요. 요 주변까지 이제 하느라고 범위가 점점 좀 넓어지고 그래야만 이제 좀 자연스러워요.
머리카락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바람에도 날리고 자꾸만 왔다 갔다 하잖아요. 물에 젖으면 또 주변까지 또 축 늘어지고 달라붙어가지고 더 주변까지 보일 수밖에 없고, 그래서 지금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범위로 잡고 두피가 바로 보이는 부분 위주로 촘촘하게 들어가고 그 주변은 좀 듬성듬성 들어갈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좀 가운데는 진하고 그 다음 그 주변은 조금 옅어지겠죠? 그라데이션 느낌으로, 그 느낌으로 하느라고 아마 한 삼천 샷 정도 저는 또 예상이 되고요.
오늘 하루 만에 돼?
안 되죠. 그때도 얘기했잖아요.
또 오는 게 너무 힘들어서.
<laughs> 절대 안 돼요.
알았어.
피부 테스팅 먼저 한번 할게요. 일단은
아, 그런 거 안 해도 돼.
알지만 이런 과정도 있다.
이제 테스팅이 되게 중요하잖아.
그쵸. 하면 이제 고객분이 좀 더 안심을 하시니까 막 정말 걱정되면은 테스팅만 받고 일주일이든 한 달이든 지켜봤다가 나중에 천천히 오셔도 되니까.
음. 야, 이 느낌이 근데 뭔가 대장내시경 검사 받는 느낌인데? 너 안 받아봤니?
저 안 받아봤어요.
졸라 아파 진짜. <laughs> 이거 안 아파요?
안 아파요.
나 솔직히 아프다 나 소리 지르거든?
그 눈썹 문신 해보지 않았어요?
네, 해봤지.
그거 어땠어요?
소리 질렀어.
<laughs> 눈썹 문신 마취크림 바르잖아요.
네.
근데 얘는 마취크림 안 발라도 눈썹 문신보단 덜 아파요 원래.
아, 나 머리 되게 민감한데 잘해줄 거죠?
아, 당연히 잘 해드려야죠.
응.
저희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. <laughs> 장난 같아요? 일단 한번 가볍게 찔러볼게요.
응.
통증 어때요?
오, 하나도 안 아픈데? 진짜 하나도 안 아파.
이 정도거나 조금 더 따끔거릴 수 있는 정도예요.
저 선생님 너무 빨리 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?
원래 이 정도 속도예요.
어, 그래요?
어, 얼마나 천천히 하는데요? 다른 분들은?
아, 모르겠어요. 선생님, 근데 점점 아파지기 시작하는데?
괜히 오버하지 마시고.
아니, 전 좀 쓰라려.
오늘 하루 정도 얼얼할 수 있고요. 하루 이틀 정도 지나면 좀 가려울 수 있어요.
아, 이게 그건가? 계속 찔르니까 주변이 부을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.
네. 피부가 예민해지겠죠?
어.
약간 그런 느낌. 피부가 이제 처음에 찌를 때는 이게 찌르는 것 같지도 않게 찌르니까 이거 통증 맞나?
어.
하는 느낌이다가 이제 옆에 계속 찌르니까
정수리 진동이 이빨까지 느껴지는데?
아유, <laughs> 그 정도 아니야. <laughs>
장난이에요. 하나도 안 아파요. 야, 그냥 모기 물려서 긁는 느낌 나는데 나는? 이게 통증을 말하자면은 나처 일반인들이 쉽게 이 와닿는 게
그 모기 물렸을 때 몇 번 긁다 보면 상처 좀 나잖아요.
네. 네.
근데 또 간지러도 약간 긁을 때 약간 쓰라린데 시원한 거.
아, 네.
딱 그 정도의 통증이야.
어.
시원해 나는.
그렇게 말하시는 분들 꽤 많아요.
근데 이게 좀 부위마다 다르지 않나? 이게 정수리는 아무래도 좀 감각이 둔하고 헤어라인이나 구렛나루 이런 부분은 아플 것 같은데?
네. 헤어라인이랑 구렛나루가 제일 아프기는 해요.
근데 이건 누가 봐도 못 참을 정도가 아닌데?
그런 분들이 진짜 거의 없어요. 저도 지금까지 두 분 봤나? 저긴 아파서 못 받겠다 하시는 분들이. 두피가 지금 안 빨개지는 편이시고, 두피가 빨개지면 오히려 거울 봤을 때는 그게 더 어두워 보여요. 빨가니까.
아,
그게 이제 밀도가 생긴 거라고 착각을 하시는데, 이거 빨간 거는 보통 하루 정도면 다 가라앉아서 살색이 더 많이 보이게 될 거다. 근데 이, 삼 일 지나면서 좀 더 발색이 올라오면은 조금 다시 좀 더 진해지고, 이런 과정이 지나고 나서 일주일 뒤에 이 차 시술을 해야 되는 거죠.
알겠습니다.
네.
수고하셨어요.
고맙습니다.
정말 하나도 안 아파요. 잠 오는데? 어, 형님, 어두워졌어 많이.
아닐걸요? 아직?
어, 저 어두워졌는데? 그래?
근데 이게 두 번 해야 나와요.
아, 그래?
네.
세 번 하면 진해지겠네 더.
더 진해지겠죠?
어, 잘 부탁할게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아, 이제 문신 시술이 끝났고.
네, 불 켜드릴까요?
아, 저기서 찍게 또 아까 똑같이 잠깐 저기서. 와, 근데 진짜 감쪽 같아. 안 보여. 아까 되게 많이 보였거든. 너무 잘해줬는데요?
아, 그래요?
어.
<laughs> 아, 저도 말해도 되는 거였어요?
어, 말해도 되지.
<laughs>